이 뭔지 아나? 칼이지, 임마!
타올라라. 푸른 불꽃은 좋아하니?
자, 보자. 이거나 먹고. 어, 들어가자. 어?
그라데니, 태양이여, 희망의 빛을 담아 모두에게 나아갈 힘을.
다 봐라. 이 검을!
잘 봐라이. 마지막 가는 길에 한잔 해라! 성불하그라이. 딱 대라이. 요래 요래 요래!
<laughs> 이번엔 정말 칼 거야.
잘 봐라이. 가만히 있거라. 어, 그래야 맞지?
가볼까? 보입니까? 이 아름다움!
어머, 보너스.
자, 보자. 이거나 먹고. 어, 들어가자.
태양이여, 모두를 이끄는 힘을 이 손에. 신의 축복으로.
잘 봐라이. 결전 오이! 백아 있어!
자, 기적의 빛을.
멋지다 멋져.
이것도 받으렴?
딱 대라이. 결전 오이! 백아 있어!
지금이야.
멋지다 멋져.
피할 수 없을 거야.
자, 보자. 결전 오이! 백아 있어!
슈퍼 태양, 빛!
멋지다 멋져. 재밌는 거 비줄까? 아이고 재밌다. 잘 봐라이. 요래 요래 요래! 자, 보자. 이거나 먹고 들어가자.
그라데니, 모두가 행복한 미래를 위해 신의 가호를.
딱 대라이.
라벤.
빠르게 간다이. 눈 단디 떠라. 어째 안 비드?
태양이여, 다시 해볼까요? 좀 더 강하게.
차!
살살 배 죽구만! 아이고!
가볼까? 뜨거우니 조심하렴.
자, 보자. 가만히 있거라. 어, 그래야 맞지? 하! 이 뭔지 아나? 칼이지, 임마!
나에게 거리 따위 상관없어.
가라! 잘 봐라이. 이거나 먹고. 어, 들어가자.
<laughs> 그라덴님, 태양이여. 희망의 빛을 담아 모두에게 나아갈 힘을.
자, 보자. 요래, 요래. 요래!
음.
어! 끝이야. 딱 대라. 이거나 먹고. 들어가자. 잘 봐라이. 가만히 있거라. 어, 그래야 맞지?
슈퍼 태양, 빔! 그라덴님께 감사를.